시편 105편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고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하는 일을 만민 중에 알게 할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며 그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말할지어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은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에 있도다. 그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셨으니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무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백성을 크게 번성하게 하사 그의 대적들보다 강하게 하셨으며 또 대적들의 마음이 변하게 하여 그의 백성을 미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들에게 교활하게 행하게 하셨도다. 아멘. 시편 105편은 25절까지 읽습니다. 오늘은 시편 105편 말씀입니다.
주님의 교회 산서울의 지휘자이시며 2부 예배에 찬양을 인도하시는 이율구 집사님께서 묵상하시고 받은 은혜를 성도님들에게 나눕니다. 시편 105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는데요. 이율구 집사님께서 높이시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이스라엘 그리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의 언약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 번째로 높이는 하나님은 요셉에게 임하셨던 것처럼 나를 단련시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 번째 찬양입니다. 거룩한 말씀으로 그 백성이 즐거이 나오게 하시고 택한 자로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열방의 땅을 저희에게 주시고 민족들의 수고한 것을 소유로 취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높이셨어요. 이일구 집사님께서 시편 105편을 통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죄가 있습니다. 첫 번째 회개는요, 어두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않았던 죄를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회개예요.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내 방식으로 살고 있는 죄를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후 집사님께서 시편 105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나를 단련시켜 주시옵소서. 흑암을 주신 분도 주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며 그 법을 쫓게 하시며 언약을 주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항상 바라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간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시편 105편을 통해 마음껏 하나님을 높이고 말씀을 통해 깨달은 죄를 회개하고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여 응답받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몸도 마음도 영혼도 강건한 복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